여행 중이다가 응급상황이 생겼을 때는 응급상황 생기는 데서 제일 가까운 병원을 찾아갑니다. 외국 병원일지라도 가까운 병원, 그 병원이 미국 영토 내에 있는 병원보다 더 가깝다면은 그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으면은 메디케어가 커버를 합니다.
프랭크리 선생님과 함께하는 사회복지 상담 시간입니다. 스튜디오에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상담 내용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70세의 시민권자로 캐나다의 인접주에 살고 있고 중병이 아닌 지병을 앓고 있는데요. 메디케어와 어드밴티지 플랜을 갖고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 캐나다 국경을 넘어서 자동차로 여행을 하다가 크루즈를 타고 알래스카를 여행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여행 중에 건강 치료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 알고자 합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아, 예. 카나다 인접주에 사시는 분이네요. 그러니까 워싱턴 State나 노스다코타나 미네소타 이런 주에 사시는 분인데 카나다를 거쳐서 크루즈를 타고 알래스카를 간다고 그러네요.
네.
미국 주에서 카나다의 하이웨이를 가면은 카나다의 국경을 넘어서 가게 되고 그 다음에 가서 밴쿠버에쯤 가서 아마 크루즈를 타게 될 텐데 크루즈를 타고 배로 알래스카를 가려면은 또 바다를 해협을 카나다 해협과 미국의 해협을 지나서 앵커리지 가가지고 알래스카에 여행을 하게 되는 이 세 개의 지역을 지나가게 되겠습니다.
네.
근데 이때 중요한 것은 이번에 지금 메디케어와 메디케어 Advantage plan을 가지고 계시는데 메디케어가 원칙적으로는 미국 국내 영토 내에서만 커버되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필요한 경우에 미국의 영토를 벗어나서 커버하는 경우를 알아야 되겠습니다. 이제 거기에 해당되는 건데요. 우선 메디케어는 미국의 영토 내에서 커버되는 게 기본이지만은 응급상황이 생겼을 때는 외국 지역에 여행 중이다가 응급상황이 생겼을 때는 응급상황 생기는 데서 제일 가까운 병원을 찾아갑니다.
네.
그러면 외국 병원이 되겠죠. 외국 병원일지라도 가까운 병원, 그 병원이 미국 영토 내에 있는 병원보다 더 가깝다면은 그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으면은 메디케어가 커버를 합니다. 또 한 가지는 카나다나 멕시코나 그 이 국경 인접 지역에 살고 있는 주민들이 많잖아요. 이 주민들이 emergency 상황이 아닐지라도 평상시 병을 치료를 할 때 병원이 외국에 있는 카나다나 멕시코나 외국에 있는 병원이 더 가까울 때에는 그 병원에 가서 치료를 하고 메디케어가 그때 커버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미국 내에 있는 병원보다 가까울 때 이 얘기죠. 그러니까 그건 emergency 상황이 아닐지라도 anytime 치료를 외국 병원에서 하게 되면 메디케어가 커버해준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미국 영토를 벗어나서 바다에 여행을 할 때가 있습니다. 대개 이제 크루즈 여행을 많이 갈 경우에 그러는데 그때는 바다 위에 떠 있는 배 위치가 거기서 병이 생겼을 때 그 배 위치가 가까운 미국의 항구로부터 6시간 이내의 항해, 6시간 이내의 세일링 거리에 있으면은 그걸 메디케어가 커버를 합니다. 벗어나면 이제 공해가 되니까 다 상황이 달라지죠.
예.
커버 안 하죠. 이제 그러니까 이런 세 가지 경우를 우리가 기억해 둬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해당되는 상황이 다 연결이 되는데 이분이 이제 노스다코타에서 예를 들어서 밴쿠버를 자동차로 가려면 카나다 하이웨이를 가잖아요.
네.
그럼 카나다 지역입니다. 그러면 그때 이제 사고가 생기든지 아니면 병이 발생하든지 했을 때는 가까운 카나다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으면 됩니다. 메디케어 커버 하니까요. 메디케어 커버한다는 얘기는 지금 가지고 있는 메디케어 Advantage Plan도 커버가 된다는 얘기죠. 이제 그렇게 해서 밴쿠버를 가는데 밴쿠버에 가면 밴쿠버가 카나다의 관광 도시잖아요. 거기에 이제 크루즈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배를 타고 이제 알래스카를 갈 겁니다. 그런데 그 가는 해협이 그 국경이, 미국 국경이 아주 교묘하게 생겼습니다. 앵커리지에서 그 캐나다하고 국경이 끝나는 게 아니고 산맥을, 세인트 엘리아스 산맥이죠. 그 산맥을 타고 내려와서 거의 밴쿠버에 가까운 지역에 와서 미국 국경이 끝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요. 근데 그 내려오는 그 기간의 해변의 바다에 수많은 섬들이 있습니다. 이 섬들이 아주 유명한 섬들이죠. 전부 암석으로 되고 그래서 관광 지역이 되기 때문에 근데 거기를 관광하면서 배를 타고 가면은 그 해협을 배를 타고 갈 때는 미국 해협입니다. 가깝죠.
네.
다만 이제 밴쿠버에서 미국 국경이 있는 데를 가기 한 몇 시간, 그 기간 동안만 이제 카나다의 해협이 됩니다.
음.
그러고 딱 이제 앵커리지 가서 내리면 그러면 저 알래스카 미국이니까 그 미국 영토나 마찬가지죠. 그 메디케어 다 커버죠. 그래서 이분의 여행 스케줄로 봐서는 메디케어를 가지고 여행을 하는데 지장이 없겠습니다. 다만 밴쿠버에서 가까운 한두 시간 내에 문제만 안 생기면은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지장이 없으니까 걱정 마시고 떠나셔도 됩니다. 다만 참고로 이렇게 장거리 여행을 하고 장기간 여행을 할 때는 Travelers Insurance Plan 그것을 가지고 가는 것이 좋은데 뭐 이분의 경우는 꼭 안 가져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메디케어 Advantage Plan이 해외 emergency를 커버해준 플랜이 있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가지고 계신 메디케어 Advantage Plan이 해외여행 응급상황을 커버하는지를 확인하시고 떠나시면은 지장이 없겠습니다.
혹시 그 메디케이드를 갖고 계신 분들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예, 메디케이드는 메디케어가 커버하는 데는 메디케이드가 다 커버를 합니다.
네.
그러나 메디케이드만 가지고 있을 때는 해외에 나가면 커버 안 됩니다. 안 되고 이제 그 state 단위로 하기 때문에 그 메디케이드 MCO plan이 특별한 그 해외 emergency를 커버하는 플랜이 아니면은 메디케이드만 가지고 있을 경우에는 해외 여행이 전혀 커버가 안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네.
자, 이렇게 질문 주셨는데요. 답이 됐을 걸로 생각이 합니다. 혹시라도 더 궁금하신 내용 있으신 분들은 AWCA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AWCA는 뉴저지 버겐카운티 티넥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오전 9시에서 오후 5시까지 오픈하고 있고요. 특별히 프랭크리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전화 201-862-1665로 반드시 예약을 하셔야 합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